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네, 오늘은 하루종일 흐린 날씨가 계속됐습니다. 홍로밭에서 적엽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. 네, 원래 지금 홍로가 지금 빨리 색이 나는 것 같더니 흐린 날씨가 지금 2차 장마가 계속 들어옴으로 인해서 착색이 좀 지연되는 것 같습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날씨가 괜찮아져서 토요일에 또 비가 있던데 그때까지 뭐 적엽을 다 완료하고 반사 필름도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뒤에 후반기 날씨만 잘하면은 뭐 판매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. 많은 농민들이 기다리고 <laughs> 착색이 되도록 기다릴 텐데 마음은 급하고 마음대로 되지는 않습니다. 하늘이 도와줘야 되는 것이지, 사람은 열심히 일할 뿐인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잘 준비해 놓고 때가 되면 또 하늘도 도와주신다고 그러잖아요. 예. 부사나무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부사 나무입니다. 집 근처에 있는데 나무가 엄청 큰데 가지는 약간 하수형으로 해서 달았습니다. 위에 부분에는 원래 착과가 조금 덜 되었고 밑에 하단 부분에는 그래도 조금씩은 열려져 있습니다. 사과는 크게 잘 굵어지고 있습니다. 이 밑에 쪽에도 주렁주렁 달려갖고 이렇게 많이 달렸으면은 수량이 많이 증가될 텐데 좀 있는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제 거진 남자 주먹만 할 정도로 되려고 합니다. 어제는 너무 깜깜한 영상을 찍어서 <laughs> 반응이 좀 별로였는데, 그래갖고 지금 어머니가 저녁 준비하실 동안 나와서 <laughs> 찍고 있습니다. 예. 이제 일을 하랴 영상 찍으랴 저도 바쁩니다.
이 영상 찍는 게 제 직업은 아니잖아요. 원 직업은 농사인데 영상도 찍어서 좋은 것 있으면 공유도 하고 하려고 매일같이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작년에도 좀 하다가 열심히 안 하니 좀 쉬었는데요. 올해부터는 지금 이제 후반기 들어서는 계속해서 지금 매일같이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. 비료치라는 이야기 많이 하니까 <laughs> 아무래도 거부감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. 그래도 저는 그렇습니다. 비료 치면서 농사 지어야 되겠다, 그렇게 지금 관점을 바꿨습니다. 이 청송 지역에도 아직까지도 지금 지도자급에서도 전부 다 비료 치는 거를 치지 말고 농사 짓자고 하는데 그게 가능한 일인가 지금 생각합니다. 그렇게 계속 오래 지어봤거든요. 그렇게 사과 품질이 계속 나빠지는 거를 느꼈습니다. 그래서 원래부터는 치자로 돌아섰는데 치자에서 이제 더 치자 <laughs> 쪽으로 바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눈에 띄게 보니까 사과가 더 굵고 좋습니다. 이제 8월 달인데 8월, 9월, 10월 이제 약 한 두 달 조금 넘으면 이제 수확기 들어가는데 이 과의 크기와 이제 당도와 색이 이루어진다면은 저는 계속 이 농법으로 갈 거라고 지금 생각합니다. 들어간 대비, 투자 대비 소득을 뽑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